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작년에 엄청난 유행어였죠. 자, 우리 같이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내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순간 래퍼 된 것 같아. 힘들었다. 자, 여러분들 기지개 한번 펴볼까요? 자, 기지개 한번 펴봅시다. 자, 쓱쓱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들을 준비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는요 지난주에 하나의 목적, 하나의 목표를 이제 가지자고 이야기를 했었고 제가 다 제시를 해줬어요. 뭐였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걷자. 이게 우리 중등부 1년 목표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 분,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통치하실 수 있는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이 제시하는 그 길, 그 길을 걷기 위해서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경외함으로 그 길을 걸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걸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솔직하게 까놓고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들, 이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맞아요. 어려워요. 나도 쉽지 않아요. 나도 어렵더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주의 길을 걷는 것 자체가요, 우리들에게 현실적으로 더럽게 힘들어. 그렇지 않니? 그래서 이제 롤 프로게이머 데프트가 한마디 했었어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그치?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이제 작년에 막 최고의 명언이었어요. 그럼에도 우리가 여호와만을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들은요, 현실적으로는요, 그게 힘들어요. 막 다 실패하고 넘어지기도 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이걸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뭐다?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사실 솔로몬이요, 우리들과 똑같이요, 꺾였었던 인물이에요. 꺾였어요, 마음이요. 솔로몬 여러 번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죠. 솔로몬 저번에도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아주 지혜로운 왕입니다. 사방에서 그 지혜를 한번 듣겠다고 막 몰려오게 만들었었던 인물이 바로 이 솔로몬이라는 왕이에요. 그런데 처음은 하나님을 잘 따랐는데요, 나중에는 변심해요. 막 배신 때리기 시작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나 하나님의 길 안 따라갈래요 하면서 막 그 다른 대로 간다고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인데 꺾여버렸어요. 왜냐하면요, 이 솔로몬에겐 많은 유혹이 있어요. 워낙에 뛰어나다 보니까요, 유혹이 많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유혹 뭐냐? 아내가 몇 명이에요? 1,000명이에요. 중간에 나왔지만은 이제 처가 700명이었나? 처가 700명이었던 것 같고 첩이 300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1,000명입니다. 1,000명. 이 1,000명인데 이 사람이요, 너무 많다 보니까 마음이 막 흔들려요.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 이방 여인들은요, 다 하나씩 그 믿고 있는 이방 신들이 있었어요. 솔로몬이요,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여인들 1,000명하고 막 그렇게 결혼한 게 아니거든요. 사방에 막 온갖 수없이 많은 나라에서 오는 여인들과 다 만났어요. 근데요, 그 사방에 있는 그 온갖 여인들은 하나씩 다 들고 왔는데 뭘 들고 왔다? 이방 신들을 다 들고 들어왔다. 근데 이제 그것을 솔로몬이 착 지켜봅니다. 전 사람은 이제 저기 가가지고 바알 신한테 막 숭배하고 있고, 저기는 저기 갔더니 뭐 제우스 신 막 하고 근데 막 숭배하고 있고 막 그걸 봐요. 근데요, 문제가 뭐예요? 솔로몬이요, 그 여인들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뭐 물론 다 사랑한 건 아닐 거야. 1,000명을 어떻게 다 사랑하겠어. 힘들어. 근데 그럼에도 몇 명은 분명히 사랑했어요. 근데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닮는다고 그러죠. 사랑하면 닮아갑니다. 저도요, 처음에 제 아내가 있는데요. 믿기지 않겠지? 안 믿기지? 나 결혼했어. 안 믿기지? 그치? 믿기니? 믿긴다는 표정이다. 미안하다. <laughs> 그래.
<laughs> 그래, 안 믿기겠지만 나 안 믿긴다고 생각할 거야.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든 나 모르겠어. 나 그렇게 안 보이긴 하겠지만 제 아내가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 막 연애 시작할 때는요, 막 사진 막 보여주면요 안 닮았다 그랬어요, 저랑. 근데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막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와, 둘이 닮았다. 와, 둘이 엄청 닮았네. 막 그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나도 좀 닮은 것 같아. 그래서 묘하게 기분이 좀 묘하더라고. <laughs> 어쨌건 근데 아내가 저를 되게 그래서 싫어했어요, 한동안. 아니 닮았다고 그러니까, 아 내가 어떻게 너랑 닮냐 막 그러면서 막 서로 싸우고, 그러면 나는 야 그게 축복이야 임마, 나를 닮았으니까 막 그러면서 막 싸우고 막 그랬었던 기억들이 있는데, 어쨌건 사랑하면 닮아요. 자, 이 닮는다는 건 어떻게 되느냐, 이 얼굴이 닮아가는 걸 수도 있겠지만 하는 행동이 닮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어떻게 될까요? 여인을 사랑하다 보니까 여인들이 숭배하던 이방신들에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거길 닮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유혹이 등장을 해요. 두 번째 유혹이 등장을 하는데 그거는 뭐냐면은, 만약에 진짜 솔로몬이요 그 이방신들을 극혐했다 그러면 따랐을까요? 아니에요. 11장 8절 한번 봐볼게요. 열왕기상 11장 8절 한 번만 띄워주세요. 자, 여기를 보면요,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일단 닮았어요. 닮아가지고 똑같이 그 여인들과 닮아서 행동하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만약에 극혐했으면요, 여기서 손절을 쳤을 거예요. 여러분들 신천지 갈 거야? 너희들의 애인이 알고 보니까 신천지야. 그러면 그 애인 따라서 신천지 갈 거야? 어? 간다고? 누구야? 야, 너 나중에 나랑 개인 면담하자. 은수야 아니면 여기 뭐야? 예성이냐? 무현이냐? 왜 무현아 너냐? 아니지. 아니지. 신천지 가면 안 돼. 극혐해야 돼. 우리 손절 쳐야 돼. 이단들하고. 어? 아유, 저기 위험하네. 나중에 보자, 무현아. 어? <laughs> 어쨌건 너희들 그럴 거야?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지 않니? 신천지인데? 이단인데? 극혐하니까 손절 칠 거잖아. 근데 솔로몬은요, 아니었어요. 좋아 보였어요. 왜 그랬을까 한번 고민 한번 해봅시다. 자, 솔로몬은 어떤 인물이에요? 왕이에요, 왕. 왕이라면요, 그 나라를 잘 다스려야 될 책임이 있어요. 잘 다스려야 될 책임이 있다고요. 자, 근데 그 당시 사회는요, 산업시대가 아닙니다. IT 막 이딴 거 없었어요. 컴퓨터 없어요. 그러면 뭐 먹고 살아요? 땅을 다 경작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열매 따가지고 먹어요. 농경사회예요, 농경사회. 근데 여러분들 알 거 아니야. 돈. 요게 돈이 권력이 되잖아. 그치? 돈 많으면 권력이 돼요. 그 당시에는 뭐가 많으면 권력이 됐을까? 땅이에요, 땅.
근데 어떤 땅이요? 비옥한 땅이요. 쌀, 뭐 밀 이런 거 되게 잘 자라는 땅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권력이 있다고요. 자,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건 뭐냐면 땅을 가지는 건데, 그거와 플러스 알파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 땅만 있으면은 경작이 잘 안 되잖아. 농사가 잘 안 된다고. 뭐가 더 있어야 돼? 비가 내려야 돼요. 물이 있어야 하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너희들 나중에 배우겠지만 4대 문명이 어딜 다 끼고 있어? 강을 다 끼고 있어요. 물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요, 신들을 믿을 때요, 주로 어떤 신들을 많이 믿었었냐? 비를 내려주는 하늘과 관련된 그런 신들을 굉장히 많이 믿었어요. 이집트에서는 파라오, 거기서는 이제 라라고 하죠. 거기 태양신이에요. 태양도 되게 잘 비춰야 많이 먹을 거 아니야. 농사 잘 될 거 아니야. 그것과 많이 연결이 돼요. 어쨌든 그런 신들을 많이 가지고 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방 신들은요. 솔로몬이 딱 봤어요. 자, 이스라엘 땅 잘 돼야 돼. 부국강병 해야 돼. 자, 그러면 뭐가 중요해? 농사가 잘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온 신들을 보니까 뭐 비를 많이 내려주는 신, 태양신, 이런 신들을 많이 데리고 왔네? 자, 그러면은 뭐야? 나도 한번 좀 믿어볼까? 우리 땅, 우리 백성들 잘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야? 라는 생각할 것 같지 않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런 생각이, 그런 유혹이 솔로몬에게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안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저 여인이 저렇게 지극정성으로 섬기는 신인데, 그리고 저 여인들이 나한테 맨날 와가지고 같이 섬기자, 나만 하기 좀 외로우니까 좀 같이 섬겨주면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마침 또 보니까 그 섬기는 신들이 있어 보여. 괜찮아 보여. 자, 하나님도 대단한 신이야. 맞아. 그런데 보험으로 한번 들어볼까? 하나님이라는 위대한 신도 있지만 보험으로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버리면은 그러면 나 완전 끝나버리니까, 그러니까 다른 신도 한번 섬겨볼까? 이런 유혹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솔로몬이 여기에 넘어가 버립니다. 이런 마음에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11장 11절 한번 봐볼게요. 자, 그래서 이 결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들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먼저는 하나님은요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솔로몬은 1000명이나 되는 여인들과 결혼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느냐? 이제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라고 이야기했어요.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라고 했는데 이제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기 시작해요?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줘버릴 것이다.
너의 그 왕위가 이제 빼앗겨서 네가 다스리고 있던 신하한테 넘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되게 무서워요. 나라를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은 다 뺏진 않았어요. 13절도 한번 봐볼게요. 열왕기상 11장 13절 한번 봐볼게요. 자, 한번 띄워주세요. 열왕기상 11장 13절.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그래도 은혜가 좀 있어요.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한 지파를 이제 준다고 이야기를 해요. 자, 솔로몬은 어떤 지파일까요? 솔로몬 어떤 지파일까요? 어? 알아? 알아? 어떤 지파야? 쉿? 비밀이야? 비밀이야? 너만 알고 있을 거야? <laughs> 그래, 내가 그 비밀 까발려줄게. 자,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예요. 왜? 다윗이 유다 지파였으니까. 그 혈통이 쭈르륵 있습니다. 자, 이 유다 지파 플러스 알파로 한 지파를 더 준다고 했어요. 어떤 지파냐? 베냐민 지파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지파가 나중에는요, 그 남유다라는 왕국을 이루고요. 나머지 예루살렘은 12지파가 있었어요. 나머지 10지파는 북이스라엘로 넘어가 버립니다. 빼앗겨 버려요. 그래서 분열이 되어져 버립니다. 자, 이게 솔로몬이 잘못했었던 것에 대한 결과예요. 이방 여인을 사랑해 버렸고요. 그리고 여호와 한 분만을 섬겼어야 되는데 이방 신들을 섬겨버린 그런 잘못된, 그래서 그 꺾였었던 마음을 가졌었던 거에 대한 결과예요. 자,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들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여호와의 길을 걸어야 되는데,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걸어야 되는데 우리 이거 쉽지 않다고 그랬어요. 쉽게 꺾이기도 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요, 문제가 발생을 할 거예요. 솔로몬의 것을 보면은 뭐 물론 솔로몬 정도로 그렇게 엄청 막 무서운 일까지는 아닐 수 있어요. 뭐 나라가 나뉘어버리고 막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이 반으로 나눠지겠니? 어? 아, 그건 아닐 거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주기로 한 복이 있죠. 여호와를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걸은 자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했었던 그 복, 그 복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그럼에도 꺾이지 않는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안간힘 써야 돼요. 솔로몬은 유혹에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유혹에 무너지지 않도록 안간힘 써야 된다고요. 그럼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유혹은 뭐가 있을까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할 이야기는 아니지만 잘 나왔으니까. 자, 주일날 아침마다 9시 반까지 오기에 가장 넘기 힘든 산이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잠이요.
그치? 솔직히 잠 왜 쳐다봐? 많이 늦어? <laughs> 바로 쳐다보는데 여러분들에게 가장 넘기 힘든 산이 잠이잖아. 아침 주일날 오는 것이. 그치? 잠이라는 유혹이 있어요. 이겨보세요. 그 다음에 토요일날 밤 늦게 하는 게임이 그렇게 달콤할 거예요. 왜 월화수목금 열심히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토요일까지도 오후까지 공부를 하다가 집에 딱 돌아왔어. 자, 이제 주말이니까 조금 쉼이 있어. 그럼 뭘 해? 컴퓨터를 딱 끼고 롤을 딱 키고 그 다음에 게임을 하기 시작해요. 자, 그 결과 어떻게 해요? 새벽 3시, 4시가 돼버리고 다음날 예배 늦어버려요. 이것 또한 우리들의 커다란 유혹이 될 거예요. 아예 하지 말라고는 얘기 안 할게. 근데 적어도 예배 시간에 잘 나올 수 있도록 잠잘 시간은 철저하게 지키세요. 그런 유혹에서 이겨내 보세요. 막판 찐막이야. 찐막. 찐막 하지 마. 제발. 찐막 하지 마. 그냥 이거 그냥 막판이 하고 끝내버려. 찐찐찐찐찐 찐막까지 가잖아 너희들 보통. 그러지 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유혹들 많을 거야. 특히나 시험만 되면은 많이 그럴 거예요. 지금 시험은 좀 멀리 있으니까 좀 덜한데 시험 기간만 되면 유혹이 뭐예요? 지금 예배 빠져서 학원 한 번 더 가면 점수가 하나 더 올라갈 것만 같은, 한 문제 더 맞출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제가 봤거든요. 교회 생활 열심히 해도 서울대 갈 애들은 다 가더라고. <laughs> 다 가요. 오히려 예배 시간을 잘 나오던 친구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더 성적 잘 받는 애도 많이 봤어요. 성적 오르는 애도 많이 봤고요. 그런 유혹을 이겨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유혹 되게 많을 거예요. 거기에 쓰러지지 마세요. 중요한 건 뭐예요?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여호와만을 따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절대 꺾이지 마세요. 솔로몬처럼 꺾이지 마세요. 다윗이 위대했었던 이유는 이거였어요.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길 수 있었던 존재. 어떤 상황에서도 꺾이지 않고 유혹에 무너지지 않고 주님만을 붙잡으며 나아갔었던 그런 인물이 바로 다윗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위대하게 사용하셨고 칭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꺾이지 맙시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복을 좀 받읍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우리가 그 길을 걸어나가는 것에서 꺾이지 말아서 주님이 주시는, 주님께서 주시기를 원하는 그 복을 우리가 마음껏 누려봅시다. 올 한 해요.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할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했을 때 아멘 하면은 설교 끝납니다. 자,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네, 조금 약해. 한 번 더. 조금 약해. 조금 더 세게. 자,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설교 끝내겠습니다. <laughs> 자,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꺾이지 않는 마음이에요.
세상은요, 우리를 많이 유혹할 겁니다. 솔로몬처럼요, 이성 문제로 유혹하기도 할 거고요. 솔로몬처럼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유혹하기도 할 거고, 시험 때문에, 잠 때문에 우리들 유혹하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